하고 있음을 신명기에서 보여줬고 이게 천명이노라. 우리는 세상을 움직이는 에너지의 근원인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사람들의 정성이 필요한 것이노라. 대순의 대도란 필요한 돈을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모으는 것이 아니니라. 대순에서 저질러지고 있는 행태는 상제의 뜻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 탐욕자가 잘못 알아듣고 무슨 방식으로든 돈만 모으는 식으로 수반들이 가는 이정표를 잘못 제시해놓으라. 세상에서 아주 더러운 것이 돈이다. 그러므로 어려운 사람이 정성으로 모아둔 돈을 정성을 다해 잘 써야 하는 것이노라. 갓난애기는 도인이노라. 도인이 수를 칠 때는 갓난 어린애로 돌아가노라. 태 밖에 나오지 않은 애기에게는 하늘의 운이 살아있노라. 갓난애기는 상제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므로 온전히 상제의 기운을 받지만 탐욕에 사로잡힌 인간들은 상제의 기운을 온전히 받을 수 없노라. 인간들이 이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 자식을 버린다면 이러한 천륜을 끊는 것을 도라 하겠는가? 짐승도 제 새끼는 버리지 않는다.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천륜을 끊는 것이노라. 여덟 살 때 입도 지성을 모시는 것은 사리 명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제가 부여한 본성으로 자기 정성을 다하여 공을 세울 수 있기 때문이노라. 아무리 목속이라도 기운을 붙이면 쓰임새가 있기에 마련인데 피덩이라도 사람인데 안 써지겠는가? 어떠한 돈이라도 갖다가 쓰면 된다는 생각은 잘못이노라. 도통을 받는다는 것은 불변의 세상의 진리를 깨우쳐 후천인격을 완성하는 것이노라. 대순의 도에 있어서는 무엇을 하든지 안 좋은 돈을 써서 원성을 사는 일이 있다면 안 한 것만 못하니라. 상제는 세상사의 모든 악업에서 벗어나기 위해 놓아라, 버려라, 비워라를 천명해노라.
원망되는 일을 하면 내가 사약을 먹는 것과 같노라. 도인은 도를 믿고 천지도수에 의한 상제가 정해놓은 숫자에 적응해야 곧 도의 법을 만나니라. 상제인 내가 구천후원 내성보화천존을 보내 후천경 시대를 펼치고 있노라. 오로지 상제의 권능만을 믿고 따를 뿐이지 진리라는 것이 없노라. 상제의 법은 자연의 이치, 수리를 이루며 이를 인간계에서는 법에 맞추어 써야 하며 맞추는 것 자체가 도이노라. 앞으로는 인존시대가 펼쳐질 것이며 모든 고난이 사람으로부터 나오니라. 모르면 행하기가 어렵고 알면 쉬우니라. 지금 세상에서 평화, 인권을 주장하나 대순의 진리가 아니고서는 평화, 인권이란 있을 수가 없노라. 즉 모든 권리는 사람이 다 가지게 된다는 말이노라. 상제는 모든 인존 도수를 해원상생 도수로 봐놓았노라. 실이 오기 전에 허가 먼저 동하니라. 이를 난도 난법이라 하노라. 선천경 시대에는 모든 고난이 하늘에 있었으나 후천경 시대에는 땅에 있노라. 그리하여 모든 것은 땅에 맞추어서 행하는도다. 앞으로는 모든 고난이 사람에게서 오노라. 해원상생이란 서로 이해하고 고맙고 감사하다는 마음으로부터 서로 화합하는 것을 말하노라. 그것을 모르면 오해가 풀리지 않아 해원이 되지 않노라. 해원상생은 서로의 힘을 빌리지 않으면 안 되니라. 서로의 힘을 빌려 고맙다는 마음을 가지면 화합이 저절로 이루어지고 척이 풀